시청자 여러분, 안녕하십니까? 오늘 금요일 고촌 노을공원에서 사이비 단체가 목격되었는데요. 학생들이 증거도 찍었다고 합니다. 이 소식에 대해 HJA 기자가 더 자세히 보도합니다.
네, 들으신 것처럼 오늘 금요일 오후 1시 30분경 고촌 노을공원 중앙 방면에서 사이비 단체가 발견되었는데요. 올해 처음인 것으로도 보입니다. 또 2시경에는 수자임 아파트 입구 쪽으로 차가 이동하는 것도 목격했다는데요. 그 차를 보고 학생들이 자발적으로 차번호 조회도 해서 화제입니다. 학생들도 사이비 망할, 사이비 나쁘다 등의 반응을 표하고 있습니다. 이상으로 HJA 기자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이상으로 오늘 CHANNEL H 뉴스 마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